주문진 맛집 순위, 리뷰점수, 방송점수, 즐겨찾기 점수를 종합한 주문진 맛집 순위입니다. 50위 도깨비젤라또 1830점, 대표 메뉴 초당 옥수수 젤라또, 도깨비 커피. 49위 북청해장국 1847점, 대표 메뉴 뼈매운탕, 곰치국. 48위 왕솔박칼국수 1861점, 대표 메뉴 장칼국수, 콩국수. 47위 개네집 1867점, 대표 메뉴 홍게, 대게. 46위 해송횟집 1936점, 대표 메뉴 모듬회, 대게회 세트. 45위 주문진 상인의 횟집 홍게무한리필 1984점, 대표 메뉴 홍게무한리필, 홍게라면. 44위 교항면옥 2018점, 대표 메뉴 회막국수, 수육. 43위 복양춘 2066점, 대표 메뉴 냉우동, 탕수육. 42위 해랑대게횟집 2132점, 대표 메뉴 해랑대게회 세트, 해랑모듬회. 41위 실비생선구이 본점 작은집 2367점, 대표 메뉴 모듬생선구이, 동태찌개. 40위 미경인의 횟집 2405점, 대표 메뉴 섭국, 성게비빔밥. 39위 주문진 곰치국 2467점, 대표 메뉴 곰치국, 생선구이. 38위 현자네 해물촌 2479점, 대표 메뉴 전복해물탕, 해물찜. 37위 대게 앞마당 주문진 본점 2519점, 대표 메뉴 대게, 킹크랩. 36위 동성호 2584점, 대표 메뉴 뼈매운탕, 오징어회. 35위 동해안 홍게 무한리필 2615점, 대표 메뉴 홍게 무한리필, 대게 플러스 홍게. 34위 소도리 2813점, 대표 메뉴 간장돼지 불고기 플러스 된장찌개, 얼큰오징어 무국국. 33위 콩방앗간 3122점, 대표 메뉴 콩물도넛, 조청콩도넛.
32위 강릉짬뽕 순두부 성우회관 3142점, 대표 메뉴 짬뽕 순두부, 순두부 밀크쉐이크. 31위 팡파미유 3261점, 대표 메뉴 육종마늘빵, 마농바게트. 30위 해오드 강릉 3276점, 대표 메뉴 프렌치토스트, 오므라이스. 29위 진화해변횟집 3278점, 대표 메뉴 모듬회, 물회. 28위 오드커피 3678점, 대표 메뉴 플레인 크로와상, 빨미까레. 27위 주문진 막국수 3736점, 대표 메뉴 막국수, 장칼국수. 26위 일출횟집 3758점, 대표 메뉴 복어회, 대게회 세트. 25위 삼교리 원조동치미 막국수 3803점, 대표 메뉴 회막국수, 메밀전. 24위 월성식당 3823점, 대표 메뉴 장치찜, 생선구이. 23위 실비생선구이 본점 큰집 4393점, 대표 메뉴 모듬 생선구이, 도치. 22위 영진항 4415점, 대표 메뉴 대왕해물철판, 황제얼근해물탕. 21위 산미식당 4478점, 대표 메뉴 도루묵조림, 물회. 20위 구이본부 25시 4695점, 대표 메뉴 생선구이, 황태해장국. 19위 소돌막국수 4880점, 대표 메뉴 막국수, 수육. 18위 수양수산 4900점, 대표 메뉴 홍게탕, 광어 플러스 제철회 플러스 홍게. 17위 순두부젤라또 3호점 5212점, 대표 메뉴 순두부젤라또, 젤라또라떼. 16위 성원궁 5832점, 대표 메뉴 김치찌개, 삼겹김치찜. 15위 해오름 자연산횟집 주문진점 7005점, 대표 메뉴 자연산회, 잡어물회. 14위 소도렌 강릉 7564점, 대표 메뉴 파도라떼, 소돌흑임자라떼. 13위 파도식당 본점 7816점, 대표 메뉴 생대구탕, 복지리.
12위 대동면옥 본점 8092점, 대표 메뉴 수육, 회비비막국수. 11위 영진댁 8105점, 대표 메뉴 대왕철판, 비빔낙지칼국수. 10위 남경막국수 주문진 8130점, 대표 메뉴 곰막, 들막. 9위 미가곰치국 본점 8674점, 대표 메뉴 곰치국, 삼숙이 매운탕. 8위 철뚝소머리집 15,274점, 대표 메뉴 소머리국밥, 공기밥. 7위 해동대게 18,044점, 대표 메뉴 대게회 세트, 붉은 홍게 세트. 6위 주문활게 21,472점, 대표 메뉴 홍게 무한리필, 대게 세트. 5위 강릉다물선횟집 33,640점, 대표 메뉴 모듬회, 대게 세트. 4위 주문진 홍게 무한리필 34,996점, 대표 메뉴 홍게 무한리필, 홍게라면. 3위 대영유통 50,631점, 대표 메뉴 대게, 계라면. 2위 최대게 52,011점, 대표 메뉴 대게, 홍게. 1위 신대게나라 53,582점, 대표 메뉴 대게, 킹크랩. 맛집 탑10의 다른 랭킹이 궁금하면 구독하세요.